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준 티르입니다 이번에는 신사 도둑이라는 후프라 스킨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다이아 쿠폰을 먹이면 첫주 할인된 가격에 50 다이아 쿠폰 474 다이아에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약간 로저 느낌 좀 나고요 얼굴은 누가 봐도 후프라인데 어, 약간 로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방금에 이제 하트는 조금 부담스러운 느낌이네요. 일단 요렇게 생겼어요. 총에... 어, 손에는 총알이 이렇게 많나요. 왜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총알의 컨셉은 아닌데 일단 요렇게 생겼습니다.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자, 신사도둑이라는 스킨이고요. 어... 일단은 요... 일러스트만 봤을 때는 굉장히 이제 매서운 느낌이네요. 적 팀은 이제 기본 후프라 스킨인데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왠지 로저가 키 커진 듯한 느낌이 계속 저는 드네요. 평타. 어 평타가 하트야. 오 어, 그냥 하트가 고스란히 나가네요. 이렇게 한번 맞아라. 오 돌아올 때 맞을 때 맞을 때도 좀 이상한 느낌. 약간 이번 스킬 통통통 이제 튀면서 초콜렛처럼 동그랗게 되고요. 하트가 이렇게 계속 커져요. 또 일반적으로 평타에 계속 요런 하트 모양이. 거 어, 이거 먹었어. 뭐야? 아. 샹비비앤던. 아, 유렙인데. 아, 옷 하나 못 돌아. 못 먹었네. 아, 아쉽다. destruction is the start of my rule. I am a n i m mortal. 일단 적 팀도 조금 조합이나 요런게 좀 엉망이라 no 왜 나갔을까 야 서로 그냥 오 그래도 왔네요 뭐 튕겼나봐요. 잠시... 회복하면서 일단 나나 빼고는 이제 물리 데미지 기반이다 보니까 좀 방어템들 가면 될것 같죠? destruction is the start of my role by a c 아, 귀여운 d e s i g 너무 느리. t h no difference. The b e w e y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철어 r e s u r r 위쪽으로 가면 될것같아요퀘오 아파 아파 이와 근데 구경화 구경을 그냥 해버리네 너무한다 아톰은 아니. 클로드. 리인데 t h e s o d i 이게난아 The e 야, 궁을 왜 저기? 아우, 아까 지 아, 그렇지. 아, 조금 잘못됐다.

Oh, enemy rampage. Are you going in there? May my room have some fun with this boring world. An enemy has been slain. Launch attack. Oh.

You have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Turtle resurrecting soon. 아, 왜 이렇게... 촌충한 느낌이네. Your team 어, destroyed a turret. 나나가... 살았구만. 오... <laughs> no 아니 이게... 그.. 서포템, 이 배회템이 너프를 당해서 그런진 모르겠지만 확실히 선템으로 먼저 안가면 돈벌이가 많이 부족한 느낌이고 어. 아 이렇게 딜이 <laughs> 없나? 좋았는데. 오, 이건 오히려 그렇지. 보는적 팀이 들어와서. 이런 템 먼저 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번 판 너무 못한다. What? What's slay shutdown k i l spree destruction is the start a r 어 너무 못한다. our t u r r e a s b e n s t r o y e y a c c i d n t m a kill 어 세실리온도 깊게 들어온 거 치고 데미지가 너무 세 Destruction is the start of an enemy has been slain. By accident, or b i l e design. 근데, 투배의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이, 1코어로 이거를 안 올리면, 이제, 경험치가 달라가지고, 저거 배외 두명다1코로 이제 용기에 가면 이런 걸 올려줘야 그게 많이 오르거든요. 한번더엄치들이아나 우리 없을 때나 없을 때 너무 재미봤는데 이거. 기다렸다 쏴야 돼. 아, 아나 적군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너무 재미 못 보고 끝난 판이다 이거. 아무튼, 후프라였습니다. 어, 이 후프라는, 로저가 이제 컸을 때의 느낌이 나요. 그 로저에 검은 신사 스킨이 있거든요? 그거 느낌이 조금 납니다. 자, 아무튼, 요거는 이제 스킨이 그렇게 이쁜 것 같지 않아서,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네요.